괜히 인기 있는 건 없습니다. 후기, 판매량, 만족도까지 기준에 맞는 제품만 추렸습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사용자 반응이 고르게 좋은 괜찮은 제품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지속적인 구매가 만족도를 말해주는 제품이에요. 일 위 제품입니다. 압도적인 선택과 평점으로 입증된 베스트입니다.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